안녕하세요, 물곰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부캐로 모자이크씬을 육성해서 현재 가성비 모자이크씬 세팅이 완료되었는데요. 오늘은 이 모자이크씬으로 렙업도 하고 횃불도 따고 앵벌도 하면서 백이 패캐 모자이크씬으로 넘어가 보려 합니다. 참고로 모자이크씬 세팅에 대해서는 제가 더욱 자세하게 영상을 만들어둔 게 있는데요. 영상 본문과 댓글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 모자이크씬 세팅에 대해 더 궁금하신 분들은 해당 영상을 참고하신다면 더욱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스펙 소개하도록 할게요. 지금 템 세팅을 보면은 정말 허접한데요. 이 정도 템으로도 모자이크씬은 매우 쾌적하게 사냥이 가능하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오늘 사냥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동성이 엄청 빠르죠? 직장인이 왜 사표를 품고 사는지 알겠다고? <clears throat> 아, 그건 모르겠습니다. 예, 아, 사표는 모르겠어요. 근데 약간 이제 이해되는 것들이 많아요. 왜 많은 분들이 퇴근하고서 게임을 하지 않고 그냥 방송하는 걸 보기만 하시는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오랜만이에요, 다리님. 반갑습니다. 횃불용 부캐를 키우려고 하는데 어세랑 팔라. 저는 요즘 어쌔신을 더 많이 추천드립니다. 모자이크 신이 횃불 진짜 깡패라서 제가 오늘 횃불 따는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오늘 모자이크로 횃불 딸 건데 진짜 그냥 가벼운 세팅으로 딸 거거든요. 얼마나 편하게 따는지 한번 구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햄딩 키우고 자벨마나 모자이크씬 넘어가려고 하는데 두 캐릭을 비교하면 어떠냐고요? 일단은 사냥 성능적으로는 사실 모자이크 씬이나 자벨마나 거의 비슷비슷하긴 해요. 두 개의 차이가 뭐냐면 기동성에서는 이제 모자이크 씬이 훨씬 좋습니다. 왜냐면 어쌔신이 패켓 프레임이 훨씬 높, 좋아가지고 자벨마보다는 기동성이 좋다라는 장점은 있어요. 하지만 단점 같은 경우에는 모자이크 씬은 보시면 알겠지만 십오 초 안에 이런 필살기로 몹을 타격하지 않으면은 이 스택이 날아가 버려가지고 조금 아이템 같은 거를 급하게 확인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좀 디아블로에 숙련이 되시면은 요 아이템이 쓸만한 건지 아닌 건지 바로바로 그냥 확인이 가능한데, 내가 좀 익숙하지 않다 싶으면은 이제 아이템 확인하느라고 십오 초가 다 지나버리면은 예, 이 스택이 날아가서 굉장히 좀 게임이 어! 유닉 목걸이! 여기서 마라가 나와준다면? 진짜 마라가 나와준다면? 에라이 그지 같은 노코장 같은 소리하고 아 진짜 자빠졌네 진짜. 또 많이 계시기 때문에.
키텐이면은 그냥, 어! 아, 근데 늑두르템 나오는 거 별로 기분 안 좋은데 이런 거. 삼소켓이 나오면은 어라? 무덤강탈자 일명 툼리버입니다. 레저렉션에서 늑두르의 공속 개편이 이루어지기 전에는 최대 공속을 낼 수 있는 몇 안 되는 무기 중 하나로 그냥 삼 소켓만 뚫려도 가치가 있었고, 무형의 삼 소켓으로 나올 경우 늑두르 종결 무기로 쓰였으나 늑두르 공속 개편 이후로는 다양한 무기로 최대 공속이 가능해 에테 사종, 루너드 죽음 등에 밀려 많이 찾지 않는 무기가 되었습니다. 물론 지금도 무형의 삼 소켓이면 거래 가치는 높지만 무형이 아니라면은 가치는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지금도 늑두르가 쓰면 좋은 무기니 늑두르를 플레이하실 분들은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빨리 주셔야죠. 시간 끄시면 안 돼요. 이렇게. 삼십육만 골? 아, 비싼데 이거. 가보자고. 하고 이렇게 해주는 게 훨씬 좋겠다. 하고 오케이. 와, 세다. 잘하면 죽겠는데 이거? 야, 이거는 드탈, 이거는 드탈로 해야 되네요. 야, 이건 드탈로 해야 된다. 이거 드테로 하면은 피흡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아이고! 되냐? 드테로? 아, 되네요. 드테로 일단 이주알은 되긴 되네. 오케이, 되긴 된다. 하고 발짱. 어, 잠깐. 어, 잠깐만. 어, 야, 드테로는 좀 힘든데? 드탈로 해야겠는데요? 아, 드탈로 해야 되네. 뭔 데미지야 이거? 얘도 드테로 해볼게요. 지금 드테로 하는 중. 드탈로 해볼게요. 어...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얘는 드테가 딜이 더 잘 박히네요. 디아블로는. 디아블로는 드테가 낫고요. 마지막 메피스토 남았네요. 살짝 빼보실까? 드테. 드탈 해볼게요. 드테가 낫다 이것도. 어, 죽었다! 이거 꼈어요. 보자고. 신단.
유후! 유후! 야! <laughs> 딜은 기가 막히네. 어. 제가 다음 캐릭을 삥바바를 할 거기 때문에 바바 횃불을 원해서 오늘 바바리안 횃불을 따기 위한 라주크 앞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루네크만 안 나오면 됩니다. 비싼 거 슛! 오! 야, 아마존 십육에 십구. 이러면은 내가 이번에 화라마를 또 해야 되나? 일단은 요건 제가 쓸 수도 있기 때문에 갖고 있을게요. 요거는 백삼십이면 낮긴 한데 그래도 뭐 아이템 나오는 건 운빨이라서. 어. 그러니까 보스 앵벌은 별로신 것 같아요. 오, 나이스 오소케. 요런 것도 이스트에 팔립니다. 체크하셔야 되는 게 오소케 크리스탈 수드 같은 경우에는 스테디셀러예요. 요거는 꼭 먹을 때마다 킵해놓는 게 좋습니다. 확률은 낮은데 근데 저는 이 스킬 바라지 않고 그냥 십칠 패캐만 노리고 할게요.
감사해요.
원래는 용병도 바꿔야 되는데 어쩔 수 없다. 자, 그리폰으로 바꾸고요. 자, 아이드 칠백오십삼. <clears throat> 어, 여기 있다. 수혜벨트 끼고, 와, 감사합니다. 달달하네요.
고맙습니다.
여기에 참눈자까지 하면은 이제 빙결방지까지 이렇게 하면 되죠. 하겠습니다. 자, 무기 같은 경우에는 그레이트 텔런작 모자이크고요. 일부러 아무것도 스킬 안 붙은 거 사용하고 있어요. 그레이터 클러작 용의 비상 붙어있는 거 역시나 똑같이 네, 스킬이 안 붙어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수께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유닉 다뎀에다가 참눈작 해줬고요. 메피 장갑으로 이십 패캐, 그 다음에 수혜벨트로 이십 패캐, 신발 같은 경우에는 보니브 부츠인데 요거를 나중에는 이제 미르미돈 그리브 계열로 바꿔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페케링, 페케링, 십칠 패캐 이상 목걸이. 그리고 여기는 로레봉 그냥 넣어줬는데 원래는 이제 콜트 함수 넣는 게 맞죠. 그리고 횃불, 애니참, 무술참, 애니, 그다음에 기드참이랑 여러가지 저항참 넣어놨고요. 원래는 지금 용병을 바꿔야 돼요. 용병을 원래는 이제 화염이나 이런 거 꺼블로 챙기기에는, 어! 말렛 나왔다. 잠깐만요. 이거 만약에 구말렛 나오면은 질딘을 키워가야겠는데 이거? 과연 구말렛일지 십말렛일지 체크를, 아! 이게 재밌는 감성이라고. 어! 또 나왔다!
아, 이번에는 진짜 구말렛 나오겠지? 자, 오늘의 두 번째 말렛. 진짜 제발. 이제는 진짜 구말렛 주라. 진짜로. 어? 이제는 구말렛 한 번만. 아! 진짜 어떻게 이렇게 안 나오지, 구말렛이? 아니, 구말렛이 이렇게 안 나오는 게 아닌데, 이거? 아니야, 진짜 돌려, 그냥. 지금 느낌이, 필이 지금 돌려야 될 것 같아. Right now. 디아참.
어?
이거 뭐냐, 이거는? 일 맥댐에 일 매찬. 정말 기가 막힌 부적이네요.
어?
아, 지, 뭐, 뭐 하자는 거냐, 이거? 일 매찬에 일 맥댐, 이 매찬에 이 맥댐. 뭐 어쩌라고, 이거. 아. 이제 메이트리클 보호는 주워보지도 않을 겁니다. 오! 우리 어쌔신이 또! 와, 디아블로에서 뭐 가장 비싼 유니크템이라고 하면은 이제 유닉 다뎀을 보통 많이 뽑겠죠? 아, 여러분들 뭐 지금 십오에 십 나오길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요 유닉 다이어뎀 장인이에요. 쓰리, 투, 와! <laughs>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락각이 일 빠지는 최상급 다이어뎀. 네, 몇 배루짜리가 나와버렸네요. 요거 시간 더 지나면은 나중에 한 팔 자룬 이렇게 쭉쭉 올라가요. 그러니까 한 삼 주 정도 있다가 천천히 판매를 해서 최대한 배루를 많이 땡기고 그걸로 삥바바를 플레이하는 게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순용딘류를 잘 안 하는 게 제가 저거는 다음 ladder 때 할게요. 어, 유닉 jewel! 야, 오늘 좀 나오는데? 어! 독각 jewel 완전 으뜸인데? 한 오음룬에서 백스룬 정도네요. 백스에서 오음 정도. 저는 참눈도 안 나오던데요? 오호! 참눈 말하자마자 롤은 깼어! <laughs> 야, 오늘 득템 미쳤다. 오늘 너무 알짜배기만 딱딱딱 먹었는데요? 어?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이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이 일 동안 가치 있는 거 아무것도 안 나오다가 삼 일 만에 정말 엄청난 잭팟을 터뜨려버리네요. 진짜 드랍률 극악의 유닉 다뎀을 먹었을 때가 디아투에서 가장 도파민을 많이 느끼는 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방!